파워리프팅이 이전에 비해서 많이 알려지고 있고 전용 체육관이 세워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그 비율로 따져보자면 극소수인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에요. 프리 웨이트, 3대 운동에 대한 인식과 여건이 점차 좋아지고 있기도 하지만 아직 파워리프팅은 여전히 마이너하다고 할 수 있달까요? 그래서 리프팅을 한다고 하셔도 전용 체육관이 아니라 일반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고요. 자, 바로 여기서 오늘 이야기할 거리가 나왔어요. 일반 체육관에서 파워리프팅을 한다는 거, 아니 똑같은 쇠질인데 파워리프팅을 일반 헬스장에서 하는 게 뭐가 어떠냐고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3대 운동을 메인으로 하는 파워리프팅의 특성상 rack을 한번 잡으면 진득하게 쓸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일반 헬스장이라면 대형 센터가 아닌 이상 rack을 많이 보유하고 있을 리가 만무하거든요. 일반적인 규모의 동네 체육관이라면 보통은 2개, 많아봤자 3개에서 4개 정도가 최대 선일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를 아예 락다운 시킨다? 당장 제 경우만 하더라도 rack 잡으면 기본적으로 1시간은 쓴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사람 많을 것 같은 시간대는 될 수 있으면 무조건 피해서 오전에 운동을 하는 편이고요. 대학생이라 그래도 운동 시간 선택에 있어서 비교적 자유로운 것도 한몫하겠네요. 어쨌든 제 자신도 사람 많은 시간대에 자리 하나 차지하고 토템 박아놓는 게 민폐가 될 수 있다는 걸 아주 잘 알고 있거든요. 파워리프팅 체육관이라면 기본적으로 rack이 충분하게 구비되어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일반 체육관에서는 보통 그렇지 않으니까 말이에요. 그렇게 사람 많은 시간에 rack에다가 토템 세워놓는 게 체육관 입장에선 마냥 달가워할 수만은 없죠. 물론 직장 생활을 하시거나 일이 있으셔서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대가 한정되어 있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그리고 rack을 쓰면 당연히 바도 써야 되는데 이 바 문제가 바로 따라오죠. 막봉이라고 하죠. 이렇게 막봉을 사용하면 기본적으로 중량이 20kg가 잘 맞는 경우가 없거든요. 대부분 1kg 내외로 더 가벼울 거예요. 그리고 knurling이나 간격 문제도 있을 거고요. 그래도 최근에 체육관들은 괜찮은 바벨을 사용하는 것 같아서 참 다행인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리프팅 체육관처럼 한 자루에 100만원이 우습게 넘어가는 엘리코와 같은 고급 브랜드의 데드리프트 바, 파워바처럼 목적에 따른 바벨을 종류별로 고루 가져다 놓는 게 아니라 적당한 범용성을 지닌 탄력봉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긴 하죠. 국내 브랜드로는 플러그나 시나브로 정도가 흔하게 보이고 외국 브랜드의 경우에는 아이언그립이나 아이반코 정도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물론 진짜 그냥 막봉도 많이 있지만요. 게다가 rack이나 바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원판 문제도 필연적으로 따라오는데 원판 지름의 규격이 45cm란 말이에요. 그런데 일반 체육관에 있는 원판들은 이 규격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평균적으로 1에서 2cm가량 차이가 나는데 스쿼트나 벤치프레스 시에는 몰라도 데드리프트를 할 때는 자체 deficit이 돼버리기 일쑤거든요. 그리고 모자란 지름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원판의 중량 자체도 문제가 돼요. 리바나 스마트로드, 아이언그립, 해머 스트렝스와 같은 준수한 브랜드의 원판들은 중량이 꽉꽉 들어맞지만 일반적인 고무 원판의 경우에는 해당 중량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막봉처럼요. 저중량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180kg 정도를 다루게 될 때를 생각해보세요. 한 장당 100g씩만 모자란다고 해도 한쪽에 4장씩 총 8장이니까 거의 1kg 가까이 빠지게 되는 거죠. 이게 체감이 꽤 되거든요. 뭐 그래도 믿음의 스포츠라고 우리는 원판에 써져 있는 그대로를 믿고 가는 거죠. 아, 원판의 최소 중량에도 차이가 있죠. 일반 체육관의 경우라면 보통은 2.5kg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경량 원판을 챙겨 다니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추가적으로 일반적인 동그란 원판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따금씩 각진 원판을 사용하는 체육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데드리프트를 할 때 불편함이 그냥 하늘을 뚫는 거예요. 자체 네거티브랑 모자란 규격에 이어서 원판에 각까지 져 있으니 디버프가 아주 환장의 콜라보죠. 물론 rack이나 바, 원판의 경우에는 관장님의 성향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체육관에는 관장님만 계시는 게 아니죠. 다른 트레이너분들도 분명 함께하고 계실 텐데 아마 리프팅을 하신다면 트레이너 선생님들과 마찰을 겪으셨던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이 심심찮게 있으실 거예요. 제 주변 지인들 중에서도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으시더라고요. 물론 모든 트레이너분들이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이게 트레이너라는 직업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 자체의 문제니까요. 물론 체육관이 아예 땅대들을 금지하는 것과 같은 경우에는 또 별개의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요. 이제 3대를 종목별로 나눠서 볼게요. 먼저 스쿼트. 다른 종목에 비해서 가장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바만 좀 괜찮으면 만사 오케이죠. 다만 바닥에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 해요. 플랫폼과 같은 나무바닥이 아니라면 보통 에버롤이 깔려있을 텐데 단단하게 받쳐주지 못하거나 살짝 폭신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패여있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스쿼트를 하실 때는 일반적인 쿠션 들어간 운동화가 아니라 단화나 역도화를 권장하는 부분이 바로 그런 거죠. 그래도 스쿼트는 3대 종목 중에 제일 양반이라는 거. 아, 벤치프레스가 할 말이 많은데 벤치 자체가 규격과 맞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겠죠. 이 벤치가 combo rack과 같은 규격에 맞춘 벤치가 아닌 이상 브랜드에 따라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거든요. 벤치의 폭과 너비, 바 거리의 위치, 그리고 세이프티 바의 유무까지도요. 아니, 저는 이 헬스장에 있는 벤치들 규격이 너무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아니, 무슨 암묵적인 룰이라도 있는 건가? 왜 폭이 죄다 이렇게 좁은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 한 번은 하도 제가 궁금해서 운동하는 체육관에 줄자를 가져가서 폭을 재봤거든요. 22cm 나오더라고요. 규격 벤치 너비가 32cm인데 무려 10cm가 차이가 나죠. 이렇게 되면 내가 벤치 하려고 누웠을 때 양 어깨가 벤치에 붙지 못하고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되거든요. 체격이 클수록 빠져나오는 부분이 훨씬 많겠죠. 그나마 이에 대해서 임시적인 보완책으로 요가 매트를 깔고 하고 있고요. 실질적인 도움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비뿐만이 아니라 바 거리의 위치에도 영향을 좀 많이 받죠. 바가 낮게 있으면 텐션 걸기가 힘들고, 그렇다고 높이 걸려있으면 unrack을 하는 자체도 힘들 뿐더러 unrack을 하면서 세팅도 망가지고 벤치를 하기도 전에 바를 뽑아오면서 힘을 낭비해버리게 되거든요. 제가 체육관에서 서포트 빌런이 된 이유가 벤치를 혼자서 도무지 뽑을 수가 없더라고요. 바 거리 위치도 애매한데 와이드 그립으로 벤치를 하는 데다가 신장도 짧아요. 좁은 벤치폭은 기본 옵션이고요. 자, 이렇게 훌륭한 조합이 있나? 그리고 안전바. 생각보다 일반 체육관 벤치에 안전바가 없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벤치프레스를 할 때 일정 중량 이상으로 무서워서 못 올리기도 하죠. 주변에 도와줄 사람 없으면 어떡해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나마 여기는 안전바가 있어서 조금 나은 부분이긴 하네요.
추가적으로 벤치의 발 부분이라고 하나요? 보시면 끝에서 양옆으로 뻗어나와 있죠? 이게 발 포지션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도 상당히 불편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 지지대 부분에 발이 가지 않는다면 전혀 상관이 없겠지만 그 허벅지 각도를 벤치와 동일하게 일자로 놓는 경우에는 바로 저 부분에 발이 가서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하던 벤치 발 포지션을 보면 굉장히 아슬하게 걸쳐 있거나 아예 저 지지대 부분에 발이 닿는 경우가 꽤 많았어요. 의외의 복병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에서는 드랍 문제가 제일 크죠. 부족한 원판 지름이야 블록을 깐다거나 컨버스, 노토리우스와 같은 굽낮은 신발을 신거나 하면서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드랍은 다르죠. 이 드랍 가능 여부에 따라서 RPE 차이가 엄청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체육관이 빌딩 내부에 있을 거고 1층이나 지하에 있지 않는 이상 드랍에 상당히 민감하거든요. 아래층에 어떤 점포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정도 차이도 천차만별일 거고요. 싱글이라면 모르겠지만 2개 이상으로 넘어가기 시작하면 강제 네거티브를 걸어줘야 할 거예요. 그 와중에 혹여라도 꽉 내려놓게 되면 눈치도 엄청 보여요. 거기다가 각진 원판을 사용하는 체육관에 다니시는 분이시라면 더 힘드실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일반 체육관에서는 파워리프팅을 하는 사람, 거기에 중량도 잘 소화해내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물론 체육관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요. 제가 지금 다니는 체육관에서 반년 넘게 운동을 해오면서 3대 500 넘어가는 분을 딱 한 명 봤거든요. 제 친구긴 하지만. 아니 이게 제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고 이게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면 기본적으로 보기 힘든 종류의 사람인 만큼 호크아이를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제 경우에는 아니 저 조그만 놈은 뭔데 와가지고 저렇게 중량을 달고 운동을 하는 거지? 하는 걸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신기한 거죠. 제가 일반 체육관에 대해서 너무 안 좋은 이야기만 한 것 같아서 양심에 찔리긴 하는데 파워리프팅의 입장에서 본 거라 그런 부분이 있기도 해요. 그렇다고 지금 환경에서 운동을 하는 게 전혀 불만족스럽다거나 하진 않아요. 3대 운동 충분히 할 수 있고 집에서 5분 거리에 있는데 조건은 이미 충족하고도 남거든요. 이 파워리프팅이 국내에 알려지기 시작한 지가 오래되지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전의 체육관일수록 리프팅보다는 보디빌딩, 피트니스 쪽에 가까운 환경을 지니고 있는 거고요. 머신은 수두룩 빽빽한데 power rack은 한두 개 있는 경우가 그런 거겠죠. 물론 일반 체육관도 그만의 장점이 당연히 있습니다. 먼저 등록 비용. 리프팅 체육관이 일반 체육관에 비해서 회원권의 가격대가 평균적으로 높은 건 사실이죠. 동네 체육관의 경우에는 행사기간에 부담 없이 3달 이상씩 등록할 수 있기도 하고요. 다음으로 접근성. 트레인트루나 짐TP와 같은 네임드 리프팅 체육관이 근처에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보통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리프팅 체육관의 경우에는 날 잡아서 1, 2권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 중에 하나거든요. 그에 비해서 일반 체육관은 동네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수도권이라면 못해도 동네에 두세 군데씩은 있을 거니까요. 접근성도 굉장히 중요한 게 운동 한번 가자고 편도 1시간씩 소모해야 된다면 저는 시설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근처에 있는 체육관을 선택할 거예요. 가까운 게 장땡이니까. 물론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요. 그리고 일반 체육관에서는 보조 운동을 하기가 상당히 좋아요. 부위별로 사용할 수 있는 머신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근비대식으로 볼륨 채우기에 상당히 유리한 부분이죠. 여기까지 제가 일반 체육관에서 파워리프팅식 운동을 해오면서 느꼈던 부분들이에요. 파워리프팅이라는 종목이 이래저래 까다롭죠. 그래도 머신이 종류별로 필요한 것도 아니고 바와 rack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운동이라 오히려 좋기도 해요. 게다가 이 코로나 시국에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감사한 일이긴 하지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